33절에 나도 그를 알지 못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그런데도 나도 그를 알지 못한다라고 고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100번 읽어도 신학 공부를 10년, 20년, 30년 해도 예수가 성령이 우리 삶에 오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그를 알 수 없는 겁니다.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만나지 못했어요. 신구약 중간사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자, 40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끊겼어요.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시간이에요. 지금 세상과도 같은 시간입니다. 자, 그 기간 동안에는 거대한 제국이 세상의 부와 명예와 성공을 위해서 싸우고 또 싸우는 치열한 전쟁과 같은 삶을 살았던 거예요. 지금 세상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부와 성공과 명예를 위해서 치열하게 싸웁니다. 우리는 포로된 자예요. 또 부와 성공에 갇혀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 암흑기에 외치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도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해야 되는 거예요.